또 한 가지가 복음화라는 걸 잠깐만 또 설명을 드리면, 이 복음화라는 말도 사실은 여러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간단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하기 좋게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복음화가 선교와 뭐냐? 복음화가 선교와 이렇게 선교 말을 이렇게 새로운 표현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게, 물론 선교에 약간의 문제점이 있었다는 건 솔직히 시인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선교 역사 안에서 <laughs> 보면 선교가 다 잘하지만은 못했어요. 선교 역사를 보면 교회에 예, 어떨 때는 좀 실수할 때도 있었습니다. 인간이다 보니 이게 뭐 교회라는 게 늘 그렇잖아요. 이 교회를 세우신 거는 워낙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세우신 거기 때문에 거룩하디 거룩한 그야말로 성교회지만, 교회를 이루고 있는 구성원들은 항상 거룩하지는 않죠. 어떻게 보면 죄인들의 피난처라고 늘 죄 많은 사람들이 구성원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떨 때는 때로는 문제를 일으키고 실수 아닌 실수를 하고 과오를 범할 때가 있다. 마찬가지로 선교도 마찬가지였다. 그래서 어떨 때는 좀 강압도 시도했었고, 사실은 우리 이런 말씀 드리면 그건 다음에 말씀드립시다. 하여튼 그러고, 그래서 하여튼 그런 어떤 부정적인 그런 그 이미지 때문에, 그래서 이미지 개선한다는 차원에서 시작한 말이기도 합니다. 복음화라는 말이. 근데 아까 이게 미테레라고 한다면 이건 이렇게 표현돼요. 에반젤리자레. 그냥 이건 왜 이렇게 제가 쓴 거냐면 복음을 전하다는 뜻입니다. 복음을 전한다. 좀 다르죠. 아까는 파견이라는 게 이렇게 설명이 되는데, 이제 복음을 전한다, 복음의 어떤 그 복음 전파라는 그런 말을 썼다 이 말에 그 복음 전파를 쓴 그 이면의 뜻이 뭐냐? 이게 결국은 선교라는 그 어떻게 보면 선교는 좀 활동 위주의 어떤 표현이 좀 강했다면, 복음화는 그런 어떤 활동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복음에 맞는 어떤 그 내밀한 내적인 것까지도 이렇게 도모할 줄 아는 게 그게 복음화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한 단계 일종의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 그런 그 설명을 하고, 또 실제로 그렇게 뭐랄까, 교회가 자각을 한 거예요. 자각. 예? 이 정도의 선교 개념 갖고 우리가 교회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 조금 더 우리가 발전된 선교 개념을 가져야 되는데 그게 바로 복음화다. 결국은 복음화라는 얘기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복음의 육화, 인간화, 여러분들 육화 아시죠? 하느님께서 인간으로 예수가 돼서 이 세상에 오셨다. 육화되셔 오셨다. 인간화 되셨다. 예, 이거 이제 개신교에서 화육이다. 뭐 이렇게 설명을, 화육이나 육화나 뭐 그렇게 한데, 이 복음의 육화, 그러니까 복음으로 완전히 일종의 의식화 아닌 의식화 내지는 그 복음으로 그 내면화를 시키는 이게 복음화다. 그러니까 이 내면적인 것까지는 건들지 않았었는데 이 복음화에 오면서 벌써 이게 내적인 어떤 변화를 추구해야 되고 변화를 도모해야 된다는 거를 교회가 깨닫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내적으로 변화되지 않으면 변한 게 변한 게 아니다. 겉으로만 열심히 하는 그런 어떤 신앙이 그게 제대로 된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으는 아마 그건 완전하지 못하다. 뭐 이런 의미로 교회가 조금 더 깬 거예요. 어떤 측면에서는. 그런 의미에서 좋죠. 이게 일종의 복음의 육화라는 거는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이 말이 조금 더 발전되면 요 말로 바로 이어집니다. 토착화, 인컬추레이션. 그러니까 토착화를 잘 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복음을 잘 육화시키는 게 토착화를 잘 하는 거예요. 어떤 측면에서는. 그러니까 왜 우리가 예전에 엄마 아빠들이 자식들, 딸들, 아들들 시집장가 보내고 그럴 때 야, 너는 그 집에 가서 그 집에 귀신이 되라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갖고 있던 네 친정집에 있던 모든 건 다 없애버리고 그 집 사람이 되라. 그 집 사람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 네가 불행해진다. 네가 행복해지려면 그 사람이 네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거 포기, 내려놓고 버리고 그쪽이 그쪽 사람으로 화할 수 있을 때 그게 진정한 복음의 육화. 마치 하느님이 인간 예수로 유대인으로 온 것처럼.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발전하고 한국 교회가 제대로 토착화를 이루려면 한국 교회 안에 예수님께서 오신 그 모습을 우리가 찾아내는 거예요. 찾아내는 겁니다. 있을까요? 없을까요? 부지기수로 많죠. 얼마큼 찾았을까요? 아직 반이나 많아 시작도 별로 못했어. 지금 계속 저는 지금 이 터파기 하고 있어요. 지금 할 거예요. 할 거고 굉장히 찾다 보니까 재밌어요. 지금 재미도 있는데 제 능력이 좀 없어서 근데 이게 지금 어딜 배가 산으로 갈지 지금 이게 조금 좀 안타깝게 하기는 한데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이게 저 하나를 이렇게 밀어붙이기에는 제가 참 문제가 많은 사람이라 좀 여러분들 도와 많이 주셔야 된다. 아무튼 왜냐하면 한국 땅에 이 한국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를 바라신다면 한국의 역사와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밖에 없었다는 건 당연한 사실이거든요.
당연한 사실이에요. 아까 제가 코로나 때문에 우리 신앙을 좀 내면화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외로워 조금 더 또 답답한 그런 것도 조금 더 참으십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것도 우리 토착화적인 차원에서 얘기하면요, 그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단군 신화에 보면 곰과 호랑이가 어디서 살았습니까? 동굴에서 살았죠. 참 답답하고 침통하고 햇볕 하나도 안 들어오고 깝깝증나고 뭐 그냥 튀쳐나오고 싶은 게 그냥 늘 거기서 백일 기도 후에 곰이 웅녀가 됐다. 그런 자손이에요. 우리가 단군의 자손입니다. 예. 벌써 그 자체로도 인내와 그 어떤 그 과정 안에서의 고통이 없이는 새로운 존재로서 탈바꿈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내 신앙을 찾기 위해서는 어떤 모양이라든지 그런 고통의 시간, 그 과정적인 것은 치러야만 한다. 당연하다. 그러니까 코로나를 허락할 정도의 하느님이시라면 코로나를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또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그 방향을 분명히 제시해 주신 거다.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러니까 이 뭐라 그럴까요? 세월을 흘러오면서 교회도 발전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선교도 그렇게 교회의 발전과 함께 성장하는 거고 발전하는 거예요. 선교도. 처음부터 선교를 선교답게 제대로 선교사 활동을 했던 게 아니고 처음에는 좀 문제가 많이 있었다니까. 실제로 우리 한국 교회의 선교 역사를 봐도요, 굉장히 좀 문제가 없지 않아 있었어요. 이걸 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좀 너무 놀라실 것 같아서 충격을 주고 싶지 않아서 말씀 안, 지금 꾹꾹 참느라고 지금 너무 힘든데 더워 갑자기. 하여튼 근데 이 뭐랄까 중요한 거는 교회는 언제든지 발전과 성장을 위해서 치러야 될 그 과정이 있다. 이것만 생각하면서 가면 우리 신앙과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그다지 어렵지 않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나름대로 이렇게 말의 어떤 변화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우리 어떤 신앙과의 어떤 그 관련성에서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아무튼 이 복음화라는 말은 새로운 복음화 나오기 이전이니까 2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서부터 이제 이 말을 쓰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또 2차 바티칸 공의회 문헌에도 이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쓰기 시작하다가 이제 60년대 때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활성화가 된 경우죠. 복음화라는 말이. 예.
지금 그럼 오늘날 21세기의 이런 선교나 복음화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아까 삼위일체신 하느님과의 친교로 모든 사람을 이렇게 초대하는 게 선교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그건 어떻게 어떤 측면에서 좀 막연할 수 있잖아요. 그 어떤 방식으로 그럼 이렇게 진짜로 초대를 할 거고, 그냥 막연히 그냥 오시오 그런다고 그 사람도 올 것도 아니고 가시오 그런다고 또 갈 것도 아닌데 그건 좀 너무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안 그래도 그런 저런 말들이 교회 안에서도 많이 있었고요. 교회 학자들 간에 이런 뭐랄까 교회의 어떤 그 방향 내지는 선교 개념의 어떤 좀 변화 이런 거를 더 하지 이렇게 노력하지 않으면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어떤 필요성을 막 이제 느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면서 이제 나온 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그 복음화의 내적인 면에서 어떤 그런 말이 나왔고, 최근에는 종교 간의 대화 또는 여러분들 에큐메니즘이란 말도 들어봤죠. 교회 일치 운동. 예. 그러니까 하느님의 자녀라면 분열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 더 이상. 그러니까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스캔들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에서의 선교 내지는 복음을 전하려면 이 형제 간에도 자매들 간에도 참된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 선교도 복음화도 말할 수 있는 것이지, 따로 뭐 개신교는 개신교대로 뭐 카톨릭은 카톨릭대로, 또 개신교 안에는 또 굉장히 장로, 감리, 성결 뭐 굉장히 또 여긴 또 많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워낙 에큐메니즘이라는 말은 개신교의 그 수많은 교파들이 많이 나온 속에서 나온 말이지 카톨릭에서 먼저 나온 말은 아니에요. <laughs> 교회 일치 운동은. 나중에 이제 카톨릭에 와서 이제 이게 이 말 뜻이 이렇게 같이 이합집산 된 의미는 있지만 아무튼 이제 결과는 이제 그런데, 이런 그러면 종교 간의 대화라는 말은 또 뭐냐? 현대 선교 안에서 종교 간의 만남과 대화를 추구하지 않는 그런 선교는 가능하지가 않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21세기 선교는 종교 간의 대화도 해야 되고요. 교회 간의 일치도 도모하기 위해서 애를, 그래서 교황님들이 매번 보면 왜 여러분들 교황청에서 무슨 행사 이런 거 보면 막 라마단에 가서 막 무슨 뭐 편지도 보내고 누구를 만나고 뭐 동방 그 뭐죠 콘스탄티노플 그 수장도 만나고 교황님 막 그러잖아요. 교회 일치 차원, 종교 간의 대화 차원에서 그 왜 하는 거예요? 현대 선교는 그렇게 종교 간의 대화 또 교회 일치 간의 어떤 운동 이런 무브먼트가 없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지금 이 다양한 속에서 있기 때문에 이 다양성 안에서 어떻게 해서라도 그게 일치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거, 이게 우리한테 지금 맡겨져 있는 최대의 사명이지, 각자 따로 우리는 카톨릭이니 카톨릭만의 어떤 길, 개신교는 개신교만의 길, 이렇게 선교하는, 그렇게 하면 이제 이 사람들에게 스캔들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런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뭐랄까요? 아까 말씀의 그 씨앗이라는 말 그 뜻도 하느님 말씀의 씨앗이라는 게 구원의 가능, 씨앗이라는 건 어떤 가능태잖아요. 그 작은 거기서부터 이제 새싹이 돋아나고 이제 나무가 생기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어떤 종교이건 꼭 굳이 그리스도교만, 그러니까 우리도 가톨릭이라고 말을 하면서도 굉장히 열심히 믿어야 돼요. 완전 이제 보장된 게 없다니까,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이 너 세례 받았어? 너 베드로야? 그럼 너 이제 구원, 이런 게 없다 이거예요. 어느 일부 개신교에서는 저 신부님 예정설도 안 믿나 보네 뭐 이러면서 이제 저를 또 공박할지도 모르겠는데, 아니 그렇게 따지면 세례만 받아놓고 뭐 엉망진창으로 살아도 다 구원되는 식의 어떤 구원이라면 그 하나님이 정말 그 뜻이 맞나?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삶의 과정이 더 중요한 거고 어떻게 살았냐가 중요한 것이지, 한때 뭘 어떻게, 그거는 누구나 뒤집을 수 있잖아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죠. 그렇게 살면 안 되고 그렇게 믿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런 차원인데, 아무튼 그래서 이런 정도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아마 개념을 갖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